안녕하세요. 해볼까 프로젝트 사업 설명입니다. 해볼까 프로젝트는 서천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데, 본 사업은 현 군청사 이전 후 주민문화공간을 조성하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에서 사업 설명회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해볼까 프로젝트는 군청사 이전 후 조성되는 주민문화공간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주민활동을 찾아보고자 주민 여러분의 실험적인 움직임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평소 서천에 있었으면 하는 모임이 있으신가요? 내가 가진 재능으로 클래스를 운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하진 않으신가요? 혹은 서천에서 해보고 싶었던 이벤트나 캠페인이 있으신가요? 해볼까 했던 생각을 해볼 수 있게끔 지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지원해보세요. 기타 프로젝트도 제안이 가능합니다. 자격증이나 관련 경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관심과 의지만 있다면 어설퍼도 서툴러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서천군민이나 서천에서 직장을 다니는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모집 인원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프로젝트는 한 번만 운영해도 되며 최대 4회까지 운영 가능합니다. 거창하게 많이 해내야 한다는 부담감 없이 참여해주세요.
참여자에게는 프로젝트 운영을 위한 활동비를 최대 80만 원까지 지원하며 주민 기획자로서 첫걸음을 응원하는 선물을 드립니다. 또한 운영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참여자 모집이 필요할 텐데요. 참여자 모집은 예시와 같이 함께 홍보하고 모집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홍보 모집은 서천 중심지 지원센터에서 총괄하여 지원합니다. 추가로 사전회의나 모임을 진행할 장소가 없다면 서천 중심지 지원센터를 빌려드립니다. 지속적으로 프로젝트를 더 해보고 싶거나 책, 영상 등으로 내 프로젝트의 결과물을 만들어보고 싶거나 좀 더 잘하기 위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주민기획자에게는 후속 지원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후속 활동은 필수가 아니며 희망자에게 제공되는 지원이니 후속 활동에 대한 부담은 갖지 말고 신청하세요.
신청 접수는 2022년 7월 11일부터 24일 자정까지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접수와 방문 접수 둘 중 편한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방문 접수의 경우 평일에만 가능한 점 반드시 참고해주세요. 주민기획자는 혼자서 지원하던 여럿이 팀으로 지원하던 무관합니다. 프로젝트를 혼자 운영할지 여럿이 함께 운영할지의 차이니까요. 신청자가 서천 중심지 지원센터에서 진행된 주민공론장에 참여했거나 기획한 프로젝트가 서천읍 안에서 진행되거나 세대 간 계층 간 교류를 만드는 프로젝트일 경우 선정 시 우대합니다.
선정 결과는 서천읍 중심지 활성화 사업 블로그에 8월 초 공지될 예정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은 각 주민기획자 개별적으로 만나 진행되며 예산과 운영 계획을 협의하고 프로젝트 운영을 위한 홍보 모집 등 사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후 9월 말까지 기획한 프로젝트를 운영합니다. 활동이 끝나면 해볼까 프로젝트 주민기획자가 모두 함께 모여 활동 후기를 공유하고 후속 활동 여부를 확인하는 공유회가 진행됩니다. 지원서 작성은 예시와 함께 설명할게요. 먼저 대표 신청자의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그리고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할 사람이 있다면 정보를 기재합니다. 저는 친구랑 같이 신청할게요. 다음은 신청자와 관심 분야를 알기 위한 것이니 부담 없이 써주세요. 다음은 내 프로젝트가 어느 분야에 해당하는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어떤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은지 소개합니다. 저는 독서 모임으로 지원할게요. 다음은 기획서를 작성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을 정합니다. 나중에 참여자를 모집할 때 사용될 거예요. 다음, 프로젝트 내용을 요약해서 작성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어디에서 운영할 것인지 장소를 정합니다. 다음으로 내 프로젝트에 어떤 주민을 얼마나 모집할지 계획합니다. 성인, 여성, 중년 남성, 어린이 등 계층을 지정할 수 있겠죠? 다양한 계층이 교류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참여자를 몇 명이나 모집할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활동 계획을 세부적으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사전회의 등 준비 과정은 회차에 포함되지 않지만 세부 활동 계획표에는 작성해 주시면 예산을 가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친구랑 독서 모임을 4번 운영할 예정이에요. 모임이 진행되는 4회차 일정을 정하고 작성합니다. 그러고 보니 모임 전후로 친구랑 진행을 준비하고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회의 일정을 계획표에 추가합니다. 세부 활동 계획이 세워지면 다음은 예산 계획입니다. 예산 항목은 공고문 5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먼저 독서 모임을 진행하는 예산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임 진행을 카페에서 하기 때문에 음료 비용에 인원수, 모임 횟수를 곱하여 비용을 산출합니다. 그리고 준비회의를 위한 예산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마지막 모임 때는 참여자 다 같이 식사를 하고 마무리하려고 해요. 식사비도 예산에 책정합니다. 독서 모임이니 책을 구입해야겠네요. 도서 구입비도 책정합니다. 제 예산 계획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작성한 예산은 확정이 아니며 오리엔테이션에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예산은 작성해주신 내용보다 증액될 수도 있고 감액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읽고 동의한다면 서명을 합니다. 신청자 전원의 서명이 들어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해볼까 프로젝트 사업 설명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사업 안내나 지원서 작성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7월 13일 또는 20일에 오프라인 사업 설명 자리가 있으니 참여 신청 후 방문해주세요.
서툴러도 어설퍼도 괜찮습니다. 한 번만 해보고 다음을 기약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엇이든 해보려고 하는 주민에게 진심 어린 응원과 지원을 해드립니다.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관심 가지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